우리 해외 독립군은 2020년 도쿄올림픽에서 욱일기의 사용을 아무 제재 없이 허용한 일본 정부를 강력히 규탄하며 전쟁 범죄의 깃발이 올림픽에서 사용되지 못하도록 IOC에 항의하고 또한 전 세계적인 연대 활동과 노력에 최선을 다할 것이다. 이 성명서, 일본어 버전 성명서가 페이스북에 딱 포스팅이 되자 일주일도 안 돼서 이 페이스북 측에서 해당 페이지 포스팅을 삭제하겠다라고 통보를 하고, 그리고 해당 포스팅만 삭제가 된 게 아니고 바로 계정을 차단해버렸습니다. 품격 있는 아재, 아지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일본이 도쿄올림픽에 욱일기를 사용한 응원을 허용하겠다고 밝히고 있죠. 우리 정부가 IOC라든지 일본 올림픽위원회 등을 통해서 다각도로 어필도 하고 항의도 하고 이렇게 해보고는 있는데 도무지 반응이 신통치 않습니다. 유럽이라든지 외국에서는, 해외에서는 이 욱일기에 대한 인식 자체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욱일기라는 것이 2차 대전 당시에 일본의 군국주의를 상징하는, 그러니까 독일의 나치기, 하켄크로이츠기와 같은 전범기다, 이런 인식 자체가 별로 알려져 있질 않고 그냥 태양이 뻗어나가는 듯한 그런 예쁜 디자인, 이렇게만 좀 인식이 되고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우리 해외에서 생활하고 계신 우리 동포들이라든지 유학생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의 활동이 더욱 큰 의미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사례가 최근에 몇 차례 있었죠. 가장 최근 사례만 보면 폴란드의 한 식품회사가 음료수 병에 욱일기 형상을 디자인으로 입힌 그런 음료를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걸 보고 우리 폴란드 교민이라든지 또는 국내에 있는 대학생이라든지 같이 폴란드 그 음료 회사에 항의하는 메일을 보내고 각종 SNS에 이것의 욱일기 디자인에 대해서 반대하는 그런 포스팅을 올리고 이러면서 그 폴란드 음료 회사가 백기를 들고 해당 제품 생산 중단을 결정을 했습니다. 자, 그 직전에 이달 초에는 이번엔 호주로 갑니다. 호주에서 한 대형마트 체인인데요. 호주 전역에 한 180여 개 점포를 갖고 있는 대형 할인점에서 욱일기 문양이 아주 선명하게 들어가 있는 티셔츠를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걸 보고 우리 교민이 고객센터에 찾아가서 항의를 하고, 그리고 그 해당 대형 할인점 본사, 그리고 호주 현지 언론사 이런 곳에 항의도 하고 제보도 하고 이렇게 활동을 했는데, 이 사실이 알려지면서 단 이틀 만에 해당 대형 할인점이 이 해당 제품의 판매 중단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렇게 우리 교민들이라든지 대학생들이라든지 우리 해외 동포들의 활동이 실질적으로 이런 결과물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최근에 제가 몇 차례 소개해드렸던 우리는 해외 독립군이라는 커뮤니티, 우리 해외 동포들이 수십여 개국에서 가입해서 활동하고 있는 커뮤니티인데, 이 우리는 해외 독립군 커뮤니티가 페이스북을 열어서 페이스북에 일본 도쿄올림픽의 욱일기 사용을 반대하는 그런 성명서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성명서, 일본어 버전 성명서가 페이스북에 딱 포스팅이 되자 일주일도 안 돼서 이 페이스북 측에서 해당 페이지 포스팅을 삭제하겠다라고 통보를 하고, 그리고 해당 포스팅만 삭제가 된 게 아니고 바로 계정을 차단해버렸습니다. 이 해외 동포들이 발표한 성명서는 뭐 일본어 버전만 있는 게 아니고요. 그 이전에 이미 한국어, 영어, 불어, 인도네시아어, 중국어, 독일어, 러시아어 이렇게 세계 각국의 언어로 번역을 해서 이미 포스팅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까지는 아무런 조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일본어 버전 포스팅이 딱 올라가서 일주일이 채 안 된 시점에 페이스북 측에서 이런 조치를 한 겁니다. 이 성명서 내용을 한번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죠. 이게 과연 혐오 발언인지 아니면은 무슨 뭐 폭력을 조장하는 내용인지 한번 들어보시죠. 우리 해외 독립군은 2020년 도쿄올림픽에서 욱일기의 경기장 반입 금지에 대한 한국 정부의 요청에도 불구하고 욱일기 사용을 승인한 일본 정부의 결정에 깊은 유감을 표한다. 욱일기는 제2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일본 군대의 상징이며 현재 일본 군대인 자위대의 군기이다. 독일 나치의 상징인 하켄크로이츠와 같은 전범기인 것이다. 일본 군국주의와 제국주의 사상을 담고 있고 피파에서도 허용되지 않는 욱일기 문양을 올림픽에서 허용하는 것은 전쟁과 침략의 역사에 대해 반성의지가 전혀 없는 현 아베 정부의 파렴치함과 전쟁에 대한 야욕이 여실히 드러난다고 하겠다. 이는 일제강점기 피해자들에게 아직도 공식 사과와 법적 배상을 하지 않고 있는 현 일본 정부의 인권과 역사의식에 대한 문제점을 드러내는 결정이기도 하다. 우리 해외 독립군은 2020년 도쿄올림픽에서 욱일기의 사용을 아무 제재 없이 허용한 일본 정부를 강력히 규탄하며 전쟁 범죄의 깃발이 올림픽에서 사용되지 못하도록 IOC에 항의하고 또한 전 세계적인 연대 활동과 노력에 최선을 다할 것이다. 2019년 9월 우리는 해외 독립군 일동. 이런 내용으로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이게 세계 각국의 언어로 포스팅이 됐고 일본어 버전이 포스팅된 지 며칠 만에 페이스북이 계정을 차단한 겁니다. 페이스북도 뭐 구글이나 유튜브와 마찬가지로 커뮤니티 정책이 있습니다. 뭐 혐오 컨텐츠라든지 폭력성을 조장하거나 테러 또는 성적인 자극적인 컨텐츠 이런 것들은 제한을 하고 있죠. 페이스북에서 이 커뮤니티 규정을 찾아봤는데요. 크게 5개 규정이 있고 기타 컨텐츠 관련 요청사항이 있습니다. 이 중에 혹시라도 페이스북이 공지했던 통보했던 커뮤니티 규정 위반 항목이 도대체 어디에 해당이 될까? 그 유사한 거라도 없을까 하고 찾아봤는데 세 번째와 네 번째를 유심히 보게 됐어요. 불쾌한 컨텐츠 그리고 무결성 및 진실성. 자, 불쾌한 컨텐츠라는 거는 세부 내용으로 들어가면 혐오 발언이라든지 자극적인 컨텐츠, 그리고 뭐 성행위를 묘사한다거나 성매매를 알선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이 불쾌한 컨텐츠 커뮤니티 규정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또 한 가지 좀 살펴볼 것은 다양성 항목에서 이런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일부가 불쾌함을 느끼는 경우에도 해당 컨텐츠를 삭제하여 특정 위협이 예방되지 않는다면 삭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뉴스로서 공유할 만한 가치가 있거나 공익 차원에서 의미가 있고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콘텐츠는 규정에 위배되는 내용이더라도 게시가 허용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욱일기 사용 허용에 대한 반대 성명, 이것이 혹시라도 민족이라든지 국적이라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일부라도 불쾌한 콘텐츠로 느낄 수 있다고 치자고요. 100번 양보해서 전범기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품이 넓은 품격 있는 아재 아지매니까 100번 양보해서 그럴 수 있다라고 인정을 하더라도 페이스북이 제시하고 있는 이 다양성 항목에서 여기서 보면 삭제하지 않는다, 게시가 허용된 자, 여기에 분명히 해당이 되거든요. 자, 네 번째 항목은 무결성 및 진실성입니다. 이거는 쉽게 말하면 스팸이라든지 가짜뉴스를 걸러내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도 이렇게 부연 설명이 있습니다. 허위 뉴스와 풍자 또는 의견 간의 차이는 다소 모호하다. 이런 이유로 페이스북은 허위 뉴스를 삭제하는 대신에 뉴스피드에서 표시되는 횟수를 줄여 배포를 크게 감소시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허위 뉴스가 아니죠, 명백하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품격 있는 아재 아지매니까 조금 더 품을 넓게 저들의 관점에서 내재적 접근법으로 한번 들여다보면 혹시라도 여기에 해당되나? 가짜뉴스가 우리는 분명히 아닌데 가짜뉴스라 하더라도 삭제하지 않고 배포를 감소시킨다. 이게 페이스북의 규정입니다. 오히려 페이스북의 커뮤니티 규정대로 놓고 보더라도 이 포스팅을 규제를 할 게 아니라 이 욱일기 문양을 페이스북에 포스팅하거나 게시하거나 이런 문양을 사용한 뭐 어떤 소품이라든지 상품을 포스팅하거나 이런 거를 오히려 제재를 해야 되는 거죠. 뭐 인종이라든지 민족이라든지 국적을 이유로 차별하거나 공격성 있는 콘텐츠를 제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다행스러운 것은 이 페이스북 페이지 운영자께서 우리 동포입니다. 마찬가지로 페이스북 측에 인종차별이라든지 인권 침해를 사유로 들어서 변호사와 대응을 하겠다라고 어필을 하자 이틀 만에 페이스북이 계정을 복원을 시켰습니다. 포스팅 삭제 없이 계정을 복원시켰습니다. 이 간단한 어필만으로도 이렇게 복원될 것을 왜 삭제를 했을까? 왜 차단을 했을까? 기본적으로 커뮤니티 규정 위반이라는 것이 작동을 하려면 보통은 신고를 기반으로 작동이 됩니다. 누군가가 피해를 본 당사자가 신고를 하거나 이랬을 경우에 그 신고를 기반으로 검토를 해서 삭제를 하거나 차단을 하죠. 다시 말하면 이 해외 독립군 페이스북 페이지에 올라왔던 성명서에 대해서 누군가가 신고를 넣었었다는 얘기가 되겠죠.
우리는 추정은 가능하죠. 일본의 우익 세력, 극우 세력 또는 그 극우 세력의 지원을 받는 지원 세력, 이런 세력이 조직적으로 신고를 한 게 아닐까. 이 페이스북 페이지가요, 무슨 수만 수십만이 가입되어 있는 페이지도 아닙니다. 아주 작은 소규모 커뮤니티예요. 그런데 여기까지 들어와서 그렇게 신고를 하고 페이스북은 자체 규정도 무시하고 이거를 페이지를 차단했다. 이게 굉장히 저는 심각하다고 보거든요. 자, 앞서 살펴본 이 욱일기 문양을 인쇄한 음료병도 그렇고 티셔츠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해결되는 과정을 가만히 보면 이메일이라든지 해당 기업이나 해당 기관에 이메일을 보내서 항의를 한다거나 또는 아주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이 SNS에 이런 항의하는 내용들을 게시하고 공유하고 확산시키거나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불과 며칠 만에 이런 일들이 다 해결이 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정보통신 기술이 발전을 하면서 전 세계 어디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도 실시간으로 우리가 접하고 그것에 대해서 피드백을 할 수 있고 이런 세상이 이미 돼 있죠. 어렵지 않게 그냥 자기가 앉아있는 자리에서 휴대폰만 가지고도 이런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차원에서 보면 보다 많은 분들이 이런 활동에 좀 관심을 기울였으면 좋겠다, 가졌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개인적인 바람이 있고요. 그런 차원에서 저 개인도 이제 구독자 갓 10만에 불과한 유튜버지만 저 빨간아재도 국내는 물론이고 해외 각지에서 활동하고 있는 우리 해외 동포들의 활동을 꾸준히 응원을 하겠습니다.